환승 공항에서 단 한 번의 실수로 다음 비행기를 놓치고 낯선 나라에 혼자 남겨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 항공권을 다시 사야 합니다. 환승 공항에서 시니어들이 가장 자주 저지르는 10가지 치명적 실수를 보여드립니다. 매년 수만 명이 공항에 갇히고 수백만 원을 잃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같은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는 프랑크푸르트, 두바이, 인천공항 보안팀과 항공사 직원들의 내부 보고서에서 나온 실제 사례입니다. 대부분 공개되지 않았고 승객들은 공항에 도착해서야 알게 됩니다. 우리는 60대 이상 승객들의 실제 사고 기록을 분석했습니다. 이것은 이론이 아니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첫 번째, 환승 시간을 너무 짧게 잡는 실수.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항공권을 예약할 때 환승 시간이 1시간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판단입니다. 최근 주요 환승 공항들은 보안 검색이 강화되었고 터미널 간 이동거리도 예전보다 훨씬 멀어졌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공항의 경우 터미널 1번에서 터미널 2번까지 이동하는 데만 최소 20분이 걸립니다. 여기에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고 새로운 탑승구를 찾는 시간까지 더하면 1시간은 절대 충분하지 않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승객들은 걸음이 느리고 익숙하지 않은 공항에서 길을 찾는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 두바이 공항에서는 실제로 환승 시간이 부족해서 매일 수십 명의 시니어 승객들이 다음 비행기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들은 새로운 항공권을 구매해야 하고 때로는 공항 호텔에서 하룻밤을 보내야 합니다. 이 모든 추가 비용은 승객이 부담해야 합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환승 시간은 최소 3시간 이상으로 잡으세요. 여유 시간이 있으면 공항 라운지에서 편하게 쉴 수 있고 급하게 뛰어다닐 필요도 없습니다. 항공권을 예약할 때 환승 시간을 꼭 확인하고 짧으면 다른 항공편을 선택하세요. 두 번째, 환승 비자가 필요한지 확인하지 않는 실수. 많은 시니어들이 환승만 하면 비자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환승을 하더라도 반드시 환승 비자가 필요합니다. 특히 미국, 캐나다, 호주, 영국 같은 나라들은 환승 구역에 들어가기 전에도 입국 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인천공항에서 미국으로 가는 도중 캐나다 밴쿠버에서 환승하는 경우 반드시 캐나다 전자여행 허가를 미리 받아야 합니다. 이것을 모르고 공항에 도착하면 즉시 탑승이 거부되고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영국 런던 히드로 공항도 마찬가지입니다. 환승만 하더라도 영국 환승 비자가 필요한 국가들이 있습니다. 중국, 인도, 파키스탄 여권 소지자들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두바이 공항에서도 최근 규정이 바뀌어서 일부 국가 여권 소지자는 환승 비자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는 항공사 홈페이지에 작게 적혀 있어서 대부분의 승객들이 놓치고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명확합니다. 항공권을 예약하기 전에 환승 국가의 대사관 홈페이지에서 환승 비자 요구 사항을 확인하세요. 또는 항공사 고객센터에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준비 시간을 고려하면 출발 최소 한 달 전에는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 수화물을 최종 목적지까지 연결하지 않는 실수. 환승공항에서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는 수화물 처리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첫 번째 공항에서 수화물을 붙일 때 최종 목적지까지 자동으로 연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특히 다른 항공사로 환승하는 경우 수화물을 환승공항에서 직접 찾아서 다시 붙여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인천에서 프랑크푸르트를 거쳐 파리로 가는 경우 인천 프랑크푸르트 구간과 프랑크푸르트 파리 구간이 다른 항공사라면 프랑크푸르트에서 수화물을 찾아야 합니다. 이것을 모르고 그냥 지나가면 수화물은 프랑크푸르트에 남고 승객은 파리에 도착해서 빈손으로 있게 됩니다. 수화물을 다시 찾으려면 며칠이 걸리고 그동안 옷과 필수품을 새로 사야 합니다. 반대로 수화물을 찾지 않아도 되는데 찾으러 가면 입국 심사를 받아야 하고 다시 출국 수속을 해야 해서 시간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체크인할 때 직원에게 명확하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수화물 태그를 받으면 최종 목적지 공항 코드를 확인하세요. 만약 환승 공항 코드만 적혀 있다면 그곳에서 다시 붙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탑승구 변경을 확인하지 않는 실수. 환승 공항에서 가장 당황스러운 순간은 탑승구에 도착했는데 아무도 없는 상황입니다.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처음 받은 탑승권에 적힌 탑승구만 보고 그곳으로 갑니다. 하지만 탑승구는 수시로 변경됩니다. 특히 대형 환승공항에서는 항공편 지연, 기상 상황, 기술적 문제 등으로 탑승구가 자주 바뀝니다. 프랑크푸르트 공항은 탑승구가 A번부터 G번까지 있고 터미널도 두 개나 됩니다. 만약 탑승구가 A번에서 G번으로 바뀌면 이동하는 데만 20분 이상 걸립니다. 두바이 공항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큽니다. 탑승구 변경 안내는 공항 전광판과 안내 방송으로 나오지만 시니어 승객들은 외국어 안내 방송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탑승구 변경을 모르고 원래 장소에서 계속 기다리다가 비행기를 놓치게 됩니다. 항공사는 이런 경우 승객의 책임으로 간주해서 새 항공권 비용을 청구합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항에 도착하면 즉시 전광판에서 자신의 항공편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탑승 시간 30분 전에 한 번 더 확인하세요. 또한 항공사 모바일 앱을 설치하면 탑승구 변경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보안 검색을 다시 받아야 하는지 모르는 실수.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출발 공항에서 이미 보안 검색을 받았기 때문에 환승 공항에서는 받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환승 공항에서는 다시 보안 검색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국제선에서 국제선으로 환승하는 경우에도 보안 검색대를 통과해야 하는 공항들이 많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암스테르담, 파리 샤를드골 공항은 모두 환승 승객도 보안 검색을 받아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또다시 액체류 규정을 적용받습니다. 면세점에서 산 술이나 화장품도 용량이 100ml가 넘으면 압수당할 수 있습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이것을 몰라서 비싼 면세품을 버리게 됩니다. 또한 보안 검색대가 혼잡하면 30분 이상 기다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환승 시간이 짧은데 보안 검색을 다시 받아야 한다는 것을 모르면 시간이 부족해서 비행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환승 전에 공항 안내 데스크나 항공사 직원에게 보안 검색을 다시 받아야 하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만약 다시 받아야 한다면 충분한 시간 여유를 두고 이동하세요. 그리고 면세품은 최종 목적지 공항에서 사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 환승 구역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 나가는 실수. 일부 시니어 승객들이 환승 대기 시간 동안 공항 밖으로 나가고 싶어 합니다. 도시 관광을 하거나 식사를 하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선택입니다. 환승 구역을 벗어나면 입국 심사를 받아야 하고 다시 들어올 때 출국 수속과 보안 검색을 또 받아야 합니다. 이 과정은 최소 2시간 이상 걸립니다. 또한 일부 국가는 환승 구역 밖으로 나가려면 비자가 필요합니다. 비자 없이 나가려고 하면 입국이 거부되고 환승 구역으로 돌려보내집니다. 더 큰 문제는 환승 구역 밖으로 나갔다가 시간 내에 돌아오지 못하면 비행기를 놓친다는 것입니다. 교통체증, 길을 잃음, 입출국 수속 지연 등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승객들은 낯선 도시에서 길을 찾기 어렵고 긴급 상황에 대처하기 힘듭니다. 70대 노인의 사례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해결 방법은 명확합니다. 환승 대기 시간이 6시간 미만이면 절대 공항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 공항 안에도 식당, 카페, 라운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꼭 나가야 한다면 비자를 확인하고 최소 4시간 이상의 여유 시간이 있을 때만 시도하세요.
일곱 번째, 약과 의료기기를 제대로 준비하지 않는 실수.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만성 질환약을 가지고 여행합니다. 하지만 환승 공항에서 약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특정 약물의 반입이 금지되어 있거나 특별한 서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수면제, 진통제, 혈압약 중 일부 성분은 마약류로 분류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두바이와 싱가포르는 약물 규정이 매우 엄격합니다. 처방전 없이 특정 약을 소지하면 공항에서 압수당하거나 심지어 체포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인슐린 주사, 혈당 측정기 같은 의료기기도 보안 검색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시니어 승객들은 이런 장비를 수화물에 넣지 말고 기내 반입 가방에 넣어야 하는데 보안 요원에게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면 압수당합니다. 특히 언어가 통하지 않는 환승 공항에서는 설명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해결 방법은 출발 전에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입니다. 의사에게 영문 처방전과 진단서를 받으세요. 약은 원래 포장 그대로 가져가고 약 이름과 성분이 적힌 라벨을 보이도록 하세요. 의료기기는 제조사 설명서를 영문으로 준비하세요. 보안 검색대에서 미리 이것들을 꺼내서 보여주면 문제없이 통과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환승공항에서 면세품 구매 한도를 모르는 실수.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환승공항 면세점에서 쇼핑을 즐깁니다. 하지만 면세품 구매에도 제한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각 나라마다 면세 허용 한도가 다르고 이것을 초과하면 최종 목적지 공항에서 세관 신고를 해야 하며 추가 세금을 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으로 입국할 때 주류는 1병, 담배는 200개비, 향수는 60ml까지만 면세입니다. 이것을 초과하면 관세를 내야 합니다. 프랑크푸르트나 두바이 면세점에서 여러 병의 술과 담배를 사서 한국에 들어오면 세관에서 적발되어 벌금을 물게 됩니다. 특히 고가의 명품 가방, 시계, 보석은 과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자녀나 손주를 위해 비싼 선물을 사는데 세관 신고를 하지 않으면 밀수로 간주되어 물품을 압수당하고 벌금까지 물 수 있습니다. 또한 액체류 면세품은 다음 환승 공항에서 보안 검색을 다시 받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구매하기 전에 자신의 최종 목적지 국가의 면세 한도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한국 관세청 홈페이지나 앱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도를 초과하는 물품을 샀다면 반드시 세관 신고서를 작성하고 정직하게 신고하세요. 소액의 관세를 내는 것이 벌금을 물거나 물품을 압수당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홉 번째, 탑승권을 잃어버리거나 스마트폰 배터리가 꺼지는 실수. 요즘 많은 항공사들이 종이 탑승권 대신 전자 탑승권을 사용합니다. 시니어 승객들도 스마트폰으로 전자 탑승권을 받습니다.
하지만 환승 공항에서 가장 흔한 문제 중 하나가 스마트폰 배터리가 방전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이 꺼지면 전자탑승권을 보여줄 수 없고 탑승구에서 입장이 거부됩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여행 중에 사진을 찍고 가족과 영상통화를 하고 지도 앱을 사용하면서 배터리를 많이 소모합니다. 그리고 정작 탑승할 때가 되면 배터리가 없습니다. 충전하려고 해도 환승공항에서는 충전기를 찾기 어렵거나 충전 시간이 부족합니다. 종이 탑승권을 받은 경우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작은 종이 조각을 여러 시간 동안 잃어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화장실에 두고 오거나 식당에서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탑승권을 잃어버리면 항공사 카운터에서 재발급을 받아야 하는데 환승공항에서는 카운터를 찾기 어렵고 긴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합니다. 해결 방법은 예비 충전기를 반드시 가지고 다니는 것입니다. 또한 전자 탑승권을 스마트폰에 저장하는 것 외에 스크린샷을 찍어두거나 프린트해서 종이로도 가지고 다니세요. 2중 3중으로 준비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합니다. 10번째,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혼자 해결하려는 실수. 많은 시니어 승객들이 자존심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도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환승공항은 복잡하고 표지판은 여러 언어로 되어 있고 길은 미로처럼 얽혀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헷갈리는데 시니어 승객들은 더욱 어렵습니다. 하지만 부끄럽다는 이유로 또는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기 싫다는 이유로 혼자 끙끙거리다가 시간을 낭비하고 결국 비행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주요 환승공항에는 승객 지원 서비스가 있습니다. 안내 데스크, 이동 지원 서비스, 휠체어 서비스 등 다양한 도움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특히 60대 이상 승객을 위한 우선 지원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인천, 두바이, 싱가포르 등 대부분의 공항에서 시니어 승객에게 전용 통로와 빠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요청하지 않으면 아무도 알아서 도와주지 않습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출발 전에 항공사에 전화해서 시니어 지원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공항에 도착하면 안내 데스크를 찾아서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하세요. 영어를 못해도 괜찮습니다. 대부분의 공항에는 한국어 통역 서비스가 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것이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 실수들은 내일도 아니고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환승공항에서 비행기를 놓치고 낯선 나라에 혼자 남겨지고 수백만 원을 잃고 있습니다. 이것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음 여행이 당신 차례입니다. 준비하지 않으며 전자람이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가 당신의 여행을 결정합니다.
지금 준비하세요. 너무 늦기 전에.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주세요. 우리는 시니어 여행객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항공사가 숨기는 정보들을 계속 공개하고 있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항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시니어 혜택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하고 다음 영상도 꼭 확인하세요.